네, 반갑습니다.
네. 이름, 이름만 여쭤본 적게요.
네. 네.
원래는 교육자나 지도자 쪽으로 가, 머리를 좀 보이지 말고 얼굴을 좀 보여주세요. 머리, 머리, 뭐, 저기, 원래는 교육을 가르치는 쪽이라든지 지도, 지도자 쪽으로 가야 되는 관상인데, 제가 볼 때는 그쪽으로 안 갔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
그런데 지금 현재로서는, 어, 지금 돈을, 돈을 기다리는 돈이 있어요, 여기가.
어, 예.
기다리는 돈인데 상문이 껴 있어가지고, 지금 현재로는 고달프지만 그게 중상모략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금방 해결이 안 돼요.
예.
바라는 게.
에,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어, 모든 문제에 앞장서지 말고 지금 때를 기다리고 조용히 있는 게 좋지 않겠느냐 그렇게 나와요.
아,
왜 안 되느냐면은 제사를 제대로 안 지내주는 분이 있어.
제사요?
예.
어,
여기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예.
생일이 어떻게 되죠? 음력이에요? 태어난 시간은요? 자체가 있잖아요.
예.
우리처럼 이렇게 신의 기운이 많아요. 직감 있고 예감이 있고 꼼꼼하고 빈틈이 없고 그렇거든요.
아, 예.
예, 그런데 여기로 볼 때에 지금 보면은 어디 봅시다. 뱀띠가 지금 악삼재가 들어와 있어요. 악삼재에다가 지금 구월생일이라. 근데 오십 대도 운이 그렇게 나쁜 운은 아닌데 아주 나쁜 운은 아니에요. 지금도 오십 대 많이 힘들고 그러진 않았어요. 어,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고 그렇거든 지금요.
아, 네.
예, 근데 지금 현재로는 내가 겸손하면서 주변에 자꾸 시끄러우니까 어, 이거를 그냥 시간이 해결해준다 생각하고 그냥 때를 기다리는 게 좋다.
예.
이것 때문에 저 지금 전화하셨죠?
예.
이게 궁금해서 전화하셨죠?
예, 그것도 궁금도 하고요.
네네.
어, 애기 아빠도 같은 저하고 같은 나이예요.
예.
예.
나, 대주님 남편 이름이 어떻게 되죠? 이 남편은 일월 이십오일이면요 바깥에 나가서 살아야 되는 사주예요.
예.
작년, 작년서부터 올해는요 억울하게 시비 관재, 몸 안 다친 것만도 다행이에요.
예.
몸 안 아프세요?
어, 작년에 수술했어요, 고관절.
수술하고도 지금 아직 회복이 덜 됐을 텐데요.
예. 지금도 안 좋아요.
지금 있잖아요. 올해도 지금요. 지금 아직까지 지금 뭐라 그럴까 꼼짝을 못하는 운이거든요.
아, 예.
꼼짝을 못해요. 왜냐면 여기에 지금 이 남편 되시는 분 있잖아요. 원래는 공무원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지방이나 외국으로 돌아다니면서 뭐 이렇게 영업 쪽으로 뛴다든지 그러는 사주거든요.
예. 예.
어, 애기 아빠가 저기 우체국 집배원 있죠?
예. 예.
네.
집배원 돌아다니는 직업 맞죠? 그러니까 돌아다니는 직업을 하시잖아요. 근데 작년서부터 지금 수독됐단 말이에요.
네.
지금 삼재가 들어오면서.
예.
삼재는 이제 오래 들어왔지만 작년서부터 지금 아파서 쓰러져 있는 운이에요.
예. 예.
그랬는데 지금도 깨지, 깨어나지를 못하는 이유가 조상님들 문제로 그렇단 말이에요.
예.
할머니 제사가 없어요, 지금. 그 할머니하고 있잖아요. 이 집에 이 사장님 건강 빨리 회복하려면요.
예.
자, 사장님이 작년에 쓰러져가지고, 작년에 삼재가 아닌데 작년에 쓰러졌다고 제가 그랬잖아요.
예. 네.
작년에 쓰러져가지고 올해 사느냐 못 사느냐 기로에 놓여 있는데 얼른 빨리 이거, 이거 조상님들 천도해 주세요. 그러면 깨, 일어납니다.
아,
걱정만 하지 마시고, 왜냐면 종교하고 상관없이 얼른 밀어붙이세요 지금.
어, 몇 해 전에요.
예.
어, 안 좋다고 해서 해드렸거든요.
근데 엄마 기, 조태, 조상이 사람도 하루에 한 끼만 먹고 못 살잖아요.
예.
해마다 지내줘야, 해마다 지내줘야지.
아, 네.
구슬하라는 게 아니고 모든 천도제라도 해마다 하셔야 이 집이 자식도 잘 되고 잘 돼요.
네. 어,
남편은 성실해요. 돈 쓸 줄 모르고 발발발 떨어요.
에,
그리고 여기 지금 알뜰한 편이에요.
예.
알뜰한데 지금 묶였어요. 지금 조상바람으로 묶였다 그래요. 근데 남편이 오래 살아야 되니까요. 지금 악삼재니까는 하여튼 삼 년 동안 잘 공들여 주세요. 그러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애기 아빠하고 별로 사이가 안 좋아요.
사이가 안 좋아도 엄마가 구월 십삼일인데 참고 살아야죠. 엄마 애들이 딸이 셋인데.
예.
그러니까 참고 사시면서요.
참고 살고 있습니다.
그 아저씨는 애기처럼 다루면서 돈도 쓸 줄도 몰라요.
예.
돈만 버는 줄만 알지. 그러니까는 여기 저기 뭐예요. 정여사님이요. 돈 많이 벌어서 남편 오래 살으라고 많이 빌어주세요. 잘못하면 오래 위험해요.
어,
올하고 내년하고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꼭 공들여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